양덕분들, 그리고 게임에서 1등 한번 해보고 싶은데 컨트롤이 좀 딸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네.
좀 더 고난이도의 컨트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10분 리뷰!
자, 오늘 10분 리뷰는 범퍼 캐츠이죠.
네, 라이프벨트 게임즈에서 만들었고요. 장르는 아케이드입니다. 깜찍하지 않습니까? 딱 시작부터가
기대가 됩니다. 해봅시다.
우리 또 양덕이잖아.
그렇죠.
네, 아, 깜찍하죠?
고양이를 기르고 싶어. 우리만 고양이 없어.
헤헤. 제가 이거 조금 해봐가지고 여기 점수도 좀 올라가 있고, 이게 사실 처음에 주는 고양이 아니거든요. 근데 요걸로 일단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영상 잠깐 보여주시죠.
네, 일단 봐야죠. 플레이부터.
자, 플레이.
네, 플레이부터 보시죠. 아, 귀여워. 자, 이거 뭔지 아시겠어요? 이름부터. 아이고야! 야! 야, 안 돼!
건물 옥상에서 싸우네요.
아,
네, 왜 이렇게 못해요?
아니야, 나 검사 잘했는데, 지금.
네.
잠깐만. 이거, 자, 일단 잠깐 보셨지만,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범퍼카예요. 고양이들이 범퍼카를 하는 거죠. 이게 들어가기 전에 광고를 보면 커져요. 그래서
쓰고 가겠다. 광고를 보고 남들보다 더 큰 몸집으로 참여를 하겠다는 속셈이시죠?
요거까지만 하고 나서 이제 이 부분 자르려 그랬지. 그래서 끝나고 나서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했어.
네.
하, 편집점. 자를 봐서 광고를 봤더니 이렇게 몸집이 커졌어요. <laughs> 남들보다
아, 약간 커졌구나, 아까보다.
네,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겠죠? 왜냐면 범퍼카 해보셨잖아요.
네.
튕겨내면 되는 거니까. 다시 가볼게요. 간다! 이제 나 짱짱 세졌어.
와, 다른 애들보다 큰 거 봐.
커졌죠? 대박이.
아, 근데 아래에는 탱크도 있는데요?
얍! 이게 플레이 하다 보면 너 죽어라! 야! 너도 가! 너 가! 너도 가! 어이! 잠깐만. 에헤.
여친님 그래도 더 큰 거 같아. 탱크가 더 커. 탱크 큰일 난다, 탱크.
안 돼, 안 돼! 이거 그리고 내가 애들 떨어뜨리잖아요.
네.
그러면 또 더 커져요. 요 봐.
헉!
얘 더 커졌지?
탱크 커졌다, 어떡해. 뭔가 수를 써야 돼.
가라, 미국! 안 돼! 나를 죽이지 마라! 1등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2등밖에 못했네요.
뭔가 뒤치기라든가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제가 너무 달라들었죠?
전략 없이 달려들었죠?
네, 이렇게 끝나고 나면 광고도 나오고. 감치님,
자, 1등 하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네, 자, rank up 했습니다. 브론즈 2가 됐어요. 사료를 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겠지? 그리고 여기 지금 레드 도트 떴지 않습니까?
그러고 보니까 저 브론즈가 캔따개네, 캔따개.
그쵸. 고양이니까 귀엽죠?
네, 통조림.
네, 여기 과금 구조가 광고 없이 하는 플레이.
네.
그리고 짜잔, 여기가 이제 보유 중인 고양이인데, 네, 제가 이제 좀 올려놨더니 랭크를 좀 올려놨더니 고양이가 좀 더 열려있어요.
고양이를 고를 수 있네요.
처음에는 요 고양이가 처음에 주는 고양이고 나머지는 다 닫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플레이를 해서 좀 열렸고요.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싶어요. 이 얘기 꼭 하고 싶었어.
어, 그럼 다이아몬드 랭크가 돼야 되네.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고양이들이 많이 있어요. 요 고양이 아까 플레이했죠.
어,
그리고 여기 로봇 청소기 타는 고양이도 있고. 근데 여기까지는 어떤 행동으로, 예를 들면 미션, 업적 그런 느낌으로 보상으로 받는 열리는 고양이들이고요.
네. 네. 네.
여기는 이제 가보시면 돈 주고 사는 거죠.
돈 주고 사야 되는 것들.
아까 그 탱크 돈 주고 사가지고, 네, 엄청 크죠?
아, 현질러였네.
네. 요런 식으로 과금 구조가 돼 있어요. 근데 진짜 고양이 좋아하고 귀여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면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starter pack, 아까 그 광고 안 보는 모드 하고 요 고양이, 요 고양이 주는 starter pack이 있더라고요.
음, 네. 네. 음. 아, 아까 보니까 게임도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할만해요. 그 조작이 일단 쉽고, 그리고 사람들하고 같이 하는 거다 보니까 승부욕을 자극해.
네. 네, 재밌고.
저 승부욕 별로 없지 않습니까?
음,
게임할 때?
아니요, 엄청 많던데요.
아, 예. 이겨버릴 테다 하고 생각하게 돼요. 자, 이번에는 광고 안 보고 동등한 조건으로 해보겠습니다. 너 죽어라.
오.
자, 벌써 하나 떨어뜨렸죠? 또 안 돼!
<laughs> 여친님의 실력 잘 봤고요.
차, 죽어보자. 다시 간다! 광고 안 보고 가주겠어. 이게 맵도 랭크 따라 달라져요. 그래서 좀 더 랭크가 높아지면 맵이 더 열리더라고요.
네.
제가 처음에, 자, 아까는 9등 했는데 7등 했죠? 올라갔어요. 괜찮아. 더 잘할 수 있어.
자, 다시 갑니까?
자, 갑니다. 1등 해야지. 오후. 이 맵이 점점 더 열려요. 랭크가 올라가고, 네, 점수가 쌓일 때마다 맵도 늘어납니다.
더 다양한 맵이 나온다는 말씀이시죠?
자, 제가 좀 커졌죠? 아까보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보다.
약한 애 먼저 죽여야겠다.
자, 됐죠? 쟤 죽였고, 너 가! 너 가라고.
저 여친님이 제일 커요.
가라! 너부터 노려주마. 이게 지금 그리고 글로벌이다 보니까 국기를 달고 있어요.
그러네.
자, 1등!
짠! 야, 여친님이 1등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어예! 응?
여친님이 게임에서 1등 하는 거 처음 봤어.
자, 이렇게 똥손인 여친님도 1등하는 게임.
야,
겁나 귀여운 게임. 테헷! 맵이 뒤에가 바뀌었어요. 새로운 맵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러네. 이제 뭔가 황야 같은 느낌이네요.
네, 그리고 새로 나온 고양이 한번 해볼게요. 이 고양이하고 이 고양이 제가 안 해봤거든요.
네.
근데 이 고양이들이 별로 뭔가 스탯이라고 하나요? 그런 걸 보여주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스피드가 더 빠르다든지 몸통이 더 크다든지.
어, 내가 볼 땐 디자인 말고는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공정한 경기인데, 이제 스킨만 바꾸는 거지.
네네. 네.
롤처럼요.
네. 그리고 크기가 달라지면 조금 더 강한 그런 거는 있는데 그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취향껏.
그러니까 크기가 커지는 것도 광고 봤을 때 커지는 거랑 그리고 다른 고양이를 떨어뜨렸을 때 커지는 거 그거밖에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돈을 쓰는 걸로 밸런스가 달라지지 않아요.
어,
더 유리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지.
음, 네.
그래서 정당한 경기를 할 수 있는. 아, 새로운 맵이 열렸네요.
노래 봐.
여기가 아초! 가라!
어우, 좋았고요.
<laughs> 그 야! 저기 자전거 아니고 의자 타.
오, 이거 어떻게 해? 못 이겨, 못 이겨.
넘어가자, 넘어가자. 이게 고양이 발인가 봐요.
조그만한 애부터 죽여야죠.
제가 죽여줄 것 같아. 안 죽여주네.
여친님이 죽여야 돼.
그래야 내가 커지지, 그죠?
여친님이 죽여야 커지지.
야! 요런 기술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오!
아!
어떻게 된 거야?
세상에. <laughs> 자, 이렇게 크다고만 또 다는 아니었어요. 그죠? 야, 요 승자 보소. 스키 타고 있는 고양이 보소.
아, 잘 노렸죠.
네, 승자의 여유와 패배감 느껴봤고, 그리고 이게 커진다고 또 다가 아니고 사람들하고 실시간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다 보니까 나름 공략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가다가 맵도 다르니까 맵마다 또 얍!
네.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고, 얍!
야, 좋아.
너다!
쟤 좀 커다란데요?
너다! 됐다! 이겼죠? 가라!
커다란 애를 떨어뜨리면 더 커져. 네, 그만큼 더 커져요.
그렇더라고요. 어머, 됐다. 어예! 또 1등 했다. 새로운 맵이 또 열렸네요.
어, 훌륭합니다.
이게 한 판 한 판이 짧은 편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빠르게 끝나서.
네.
그리고 이게 깜찍해가지고 힐링되는 느낌도 있고, 양덕분들이 보시면 다들 좋아할 것 같아요. 귀여운 거는 누구에게나 통하니까. 이 등급 올리는 게 또 그렇게 빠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승부욕 자극, 한 판 한 판에서 1등 하고 싶은 것도 있고 등급 올리고 싶은 것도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계속 플레이하게 되니까.
네.
네. 좀 아쉬운 거는 친구들끼리 방 만들어서 하는 그런 모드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그것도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게임에서 1등 한번 해보고 싶은데 컨트롤이 좀 딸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좀 더 고난이도의 컨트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그래픽이 귀여워서 일단 아기자기한 맛에 또 좋은 것 같고 컨트롤이 쉬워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후에 맵이 궁금하시거나 더 다른 고양이로 플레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플레이 한 번씩들 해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